시월 이십사일 바이블텔링으로 잠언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잠언 십삼 장 전반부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여기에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라는 구절은 원래 히브리어에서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징계이니라입니다. 즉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징계의 결과라는 말입니다. 이 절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궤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사람의 입의 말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고 치료하고 변화시키는 사람들은 복록을 누립니다. 반대로 마음이 궤사한 자, 신실하지 않은 자는 강포를 당합니다. 사람은 심은 대로 거둡니다. 삼 절 입을 지키는 자는 그 생명을 보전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말을 복되게 하는 사람은 그 인생이 복되고 말을 악하게 하는 사람은 그 인생도 좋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말에 따라 그 사람의 길이 결정됩니다. 사 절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게으른 자와 부지런한 자를 대비시킵니다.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만 그렇게 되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행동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부지런한 사람은 생각하는 바를 행동에 옮겨 결과물을 냅니다. 오 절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 이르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합니다. 하나님은 참이시고 진리이신데 거짓을 좋아하실 리가 없습니다. 시편을 읽다 보면 다윗이 거짓을 미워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삼 절 내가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육 절 의인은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케 하느니라. 행실이 정직한 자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습니다. 시편 오 편 사 절에서 악이 주와 함께 유하지 못하며 라고 했습니다. 악은 주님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칠 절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아무것도 없으면서 스스로 부한 채 하는 사람은 자신의 가난한 처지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팔 절 사람의 재물이 그 생명을 속할 수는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사람이 그의 재물로 생명의 값을 지불할 수는 있지만 가난한 자는 그런 협박을 받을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구 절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의인의 빛이란 의인의 선한 행실을 가리킵니다. 남을 위하고 남을 유익하게 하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그런 사람은 고생을 하지만 늘 기쁘고 사람들이 다 그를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악인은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합니다. 그 등불은 빛나지 못하고 결국 꺼지게 됩니다. 십 절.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사람들과 잘 다투는 사람은 자신이 꺾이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속에 교만이 있는 것입니다. 남의 의견을 듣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며 여유가 있는 사람이고 자존감이 있는 사람입니다. 십일 절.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망령되이 얻은 재물이란 허황되고 부실한 방법으로 모은 재물을 말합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십일 절에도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필경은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고 했습니다. 십이 절. 소망이 더디 이루게 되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나니 소원이 이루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소망하는 바가 너무 더디게 이루어지면 마음이 상한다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을 지연시키시는 이유는 오랫동안 기다리다가 그 소원이 이루어질 때 더 큰 기쁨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것을 생명나무처럼 여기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를 얻음으로 악에서 떠나 의로운 말과 행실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